비둘기 한 마리가.
비둘기. 날라갔어?
아니 무대 앞에 있는데 나는 노래를 하다가 좀 진지하고 좀 열창을 해야 되잖아요.
혜성이하고 저 중간중간에 있었어요.
근데 저랑 거의 코앞에 딱 저기서 얘가 계속 주위를 돌고 있는 거야.
근데 그게 날아가는 게 영상이 잡혔어.
진짜 나는
조명
조명 받으면서 위로 날아갔어요.
저는 그래서 얘가 제발 나한테 오지 마라.
마지막에.
한데 뚜벅뚜벅 오는 거야.
나한테 오는 거야.
그러다가 민우랑 나랑 사이에 나서 아예 방해를 받으면 안 되잖아. 눈을 딱 감고 노래를 했어. 눈 뜨니까 얘가 없어졌어.
아.
거짓말처럼. 와, 그래서 나는 야, 이거 뭐지 했는데 날아갔구나.
조명 받으면서 위로 싹 날아갔어요.
야,
내가 불렀어요.
내가
저희가 다 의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비둘기 삼행시를 <laughs> 동환 씨한테 시키고 싶어요.
빌어먹을. 아니, 빌이잖아, 그거 빌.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둘. 둘뿐인 줄 알았는데.
기. 안 나지.
이런 거 전진 씨가 잘해. 아, 전진 살려줬어.
전진이 자, 비.
못 살렸어.
비가 오는 날에
어우.
끝났어요. 둘.
둘이서
기.
기싸움 할까? 해봐.
저 다른 사람 하고 다시 할게요.
아니야, 다 하는 거 아니고.
기 한번 해주세요.
다 할 거야?
기 다시 처음부터 할게요.
자, 비.
비가 내리고
오.
내리며
둘.
둘이서 함께
기.
기차를 타고 춘천에서 내려서 닭갈비에 소주 한잔 마실까요? 자, 이거 얼마나 힘든지 제가 한번 앤디 씨 지금 약간 눈빛 준비한 것 같으니까 하나, 둘, 셋, 비!
말을 힘들어. 생각하고 있었어, 지금. 자, 비.
비가 오는 날에 둘! 둘이 아닌 신화창조와 함께
아,
기억하고 싶습니다. 어떤 걸 기억해요? 이 순간.
재미보단 멋있음 택한.
좋습니다. 자, 그럼 신해창 씨 한번 해볼까요?
자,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며 둘이
둘, 둘. 아,
생각했다.
비.
기차를 타고.
이건 할 수 없다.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둘리와 함께
기차를 타고.
환상적이네요.
자, 죄송합니다.
자, 저희가 챕터 민우 안 하지 않았어, 민우?
괜한 짓을. 민우도 하자.
저 생각했잖아.
에릭도 하자. 함께 냅시다.
민우 에릭 안 했잖아, 민우 에릭.
비.
네, 민우랑 에릭이랑 하나씩 해볼까요? 네, 저 재미가 없어서 탈락이에요.
안 돼, 안 돼. 한 명씩 해야 돼.
자, 비.
미라니.
아, 비가 아니고 비?
미쳤냐? 야,
비처럼 땀이 쏟아지는 이 순간 둘이 아니라 여섯이라 행복하고 신화창조와 함께해서 행복한 그 시간 기다림 없이 항상 행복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야, 너 너무 멋있게 하는 거구나.
아, 웃긴 게 생각이 안 나.
자, 마지막 에릭 하고 좀 다음 곡 합시다.
미치겠다 진짜. 아니 이걸 왜 또
B 몰라.
아니, 나는 한 명만 시키면
아, 비둘기 둘 둘둘 치킨 둘둘 기름 기름.
이게 3행시지.
우리는
자, 다음 곡 let's go!
아니, 기가 막히다. 야, 이 분위기
제일 좋아.
챕터 3에 보면
그냥 비빔밥 먹고 싶었는데.
둘 둘둘 치킨? 아이씨.
기가 막히다.
자, 우리.